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고별설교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의 고별설교 두 번째 시간. 바울의 고별설교는 밀레도에 도착한 바울이 에베소로 사람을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지난 시간에는 바울이 에베소에서 어떻게 활동했는지 장로들에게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도 이와 같이, 즉 바울과 같이 행하기를 모범으로 제시를 하였다 그랬어요. 그리고 오늘은 바울의 고별 설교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 말씀에서는 바울의 그 평소 신앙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 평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충성을 하였는지 그것을 우리가 잠깐 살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이 바울의 신앙관, 성령의 매임을 받음 22절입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자, 성령의 매임을 받았다. 이것은 하나의 어떤 내적인 압박감 같은 그 마음의 상태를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으로 가면 바울은 무슨 일을 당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성령에 매여서 이 성령의 강권하심을 따라서 나는 예루살렘으로 가야 한다 하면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억지로 가는 것, 억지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성령에 매여 인도를 받아서 나아갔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내 생각과 다르고 내 마음과 다르지만 정말로 성령께서 강권할 때는 그 길로 나아가는 게 좋아요. 무엇보다도 은혜로 감사로 해야 되겠죠. 구원받은 은혜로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일에 또 동참해야 되고, 지금까지 도와주신 그 감사로, 하나님의 그 감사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잖아요. 그 감사로 인해서 또 하나님 앞에 또 우리가 협력을 해야 돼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은 꼭 은혜도 잘 모르겠고 감사도 잘 모르겠다면은 억지로라도 하면 또 복을 받는 경우가 있죠. 구레네 시몬이 있지 않습니까? 구레네 시몬. 억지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지고 갔다가 참 많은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일이라는 것은 그래요. 우리가 정말로 주님의 택하심을 받고 또 교회에 나와서 교회 생활을 하지만 우리가 잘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일에 동참을 하면은 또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또 가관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간과하지 않으시고 항상 때에 따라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살피시고 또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배운 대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좋고 은혜로 감사로 순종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억지로라도 옆에 사람 따라하면은 하나님께서 또 같이 또 복을 받는 경우가 있으니까 늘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그리하면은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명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김, 23절로 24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바울은 주님께 받은 그 이방전도의 사명을 자기 생명보다도 더 중요하게 여겼다 그랬습니다. 자, 생명은 소중한 겁니다. 그렇죠? 생명은 소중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 생명을 자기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은 것은 정말로 대단한 거죠. 보통 사람들은 생명이 자기 것인 줄 알잖아요. 자살도 그래서 하는 겁니다. 자기 생명인 줄 알고. 그런데 그 생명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붙잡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시고, 아, 내 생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귀한 생명이구나. 그래서 그 생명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인가. 그래서 그 생명 가지고 가치 있는 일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참 부러운 믿음이에요. 사명을 자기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는 믿음. 자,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성령께서 바울에 대하여 증거하기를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바울이 이에 대해 뭐라 그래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이죠. 아멘입니다. 우리가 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주와 복음을 위해서라면, 주와 복음을 위해서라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참 부러운 믿음입니다. 이런 말씀을 볼 때마다 나도 참, 이런 믿음 갖고 싶어요. 다 우리가 이런 믿음 가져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믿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것일까? 사실 우리가 다 알고 있거든요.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우리 인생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계신다. 그런 믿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확실한 믿음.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정말로 권세, 하나님의 권세와 영생과 하늘나라로 유업을 얻는다. 그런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특별히 이 사도 바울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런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천국에 대한 온전한 신뢰가 있기 때문이에요. 죽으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죽으면 끝이 아니다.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 반드시 있다는 그 믿음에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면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정말 선한 일, 믿는 일 잘한 사람은 천국에 가서 큰 자가 될 것이고, 그리하지 못한 사람은 천국에 가서 작은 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단을 창설하신 고 이병규 목사님께서도 우리 귀에 딱지가 앓도록 늘 가르친 말씀이 그거예요. 천국에는 큰 자가 있고 작은 자가 있는데 이 땅에서 믿는 일 잘한 사람은 천국에 가면은 금면류관을 씁니다. 그런데 이 땅에서 그리하지 못한 사람들, 믿는 일을 잘 하지 못한 사람들은 천국에 가면은 무슨 모자 쓴다 그래요? <laughs> 잘 아시네요. 개털 모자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이 땅에서 믿는 일 잘해서 하늘나라 가서 참 금면류관 받는 그런 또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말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오늘 우리 믿음의 신앙 고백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함. 25절로 27절입니다. 먼저 25절 말씀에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자, 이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것을 성령의 감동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이렇게 정말 마지막 유언하듯이 이렇게 고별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26절, 27절 말씀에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그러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다 전했어요. 하나님 뜻을 다 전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듣던지 아니 듣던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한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이 에베소 감독자들, 오늘날 말하면 교회의 감독자죠. 그분들, 이렇게 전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해야 합니다. 전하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다 전해야 돼요. 근데 그저 듣기 좋은 말만 해서 사람들을 속이면 안 됩니다. 자기 인기를 얻으려고 듣기 좋은 말만 하면은 그거는 삯꾼 목자요, 가짜예요. 때로는 정말 전하기 어렵더라도 우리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할 때, 그리할 때 그 영도 살고 또한 이 교회도 살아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19장 20절 말씀에 보면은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으려면은 말씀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전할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는 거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또 흥왕한 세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말씀대로 잘 전하려고 또 교역자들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우리 교인들은 또 말씀을 잘 받았으면 그 말씀에 감사로 은혜로 순종할 때 자기 영도 살고 교회도 살고 정말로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마음으로 서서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또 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의 고별 설교, 이 바울의 신앙관, 그 첫째는 바울이 성령의 매임을 받았고, 둘째는 바울이 사명을 자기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기며 살았고, 세 번째는 바울이 하나님의 뜻을 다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도 이와 같은 신앙의 사람이 다 되어야겠습니다.